King of 엘아이 Life Innovation. 사후 세계의 지식으로 현실 세계의 삶의 혁신을 도와주는 난 엘아이 대왕이다. 본 동영상을 보면 너에게 곧 엘아이 Life Innovation이 온다. 너의 인생이 바뀔 것이다. 오늘은 지옥 영혼 철수와 천국 영혼 영수의 이백구십구 개 이야기 중에 마흔네 번째 이야기구나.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무엇이냐? 저승사자 박선생 나와라.
엘아이 담당 저승사자 박선생입니다. 이백구십구 개 이야기 중 마흔네 번째 이야기의 철수 주제는 호주에 온 지 팔 개월이 되고서야 아빠와 같이 집 근처 공원에 가보았다. 이고 영수 주제는 적극적으로 호주 생활에 적응하려고 노력했더니 저절로 영어가 는다 입니다. 엘아이 대왕님. 그럼 먼저 철수 이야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지옥 생각의 방 구백구십구 번 영혼 철수는 나와서 이야기를 시작해라.
엘아이 대왕님, 저는 철수입니다. 초등학교 십팔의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주에 온 지 팔 개월이 지났다. 학교에서 영어 공부를 하고 집에 와서 열한 시까지 서울 공부를 하고 주말에는 인터넷으로 서울 학원 수업을 받았다. 지금 난 어느 정도 호주 아이들과 영어로 의사소통이 되고 서울 교과 과목도 열심히 한 덕분에 진도를 전부 맞추었다.
지난달에는 아빠가 휴가를 내어 호주에 왔다. 아빠가 제일 먼저 나를 보고 한 마리의 얼굴 표정이 밝지 않다고 하고 살이 빠졌다고 했다. 내가 나를 봐도 학교에서는 선생님, 아이들과의 대화를 위해 신경을 많이 쓰고 집에서는 공부만 했으니까 항상 긴장된 얼굴과 살은 빠질 수밖에 없었다. 아빠가 힘들여서 호주 공부를 시켜주니까 이 정도는 희생을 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빠는 많이 걱정이 됐던 것 같다. 호주 생활 팔 개월 동안 엄마와 난 관광은커녕 집 근처의 공원에도 나가지 않았다. 아빠가 오면 어차피 관광을 해야 하니까 그때 공원도 가고 관광을 하자고 엄마와 내가 의견을 모았기 때문이다. 엄마는 아빠가 호주에 있는 이 주일 동안은 공부를 줄이고 관광도 하고 공원에도 나가서 놀자고 했고, 난 아빠가 서울로 간 다음에 좀 더 공부 시간을 늘리면 된다고 생각했다.
우리 가족은 아빠가 온 다음 날부터 관광을 했다. 배도 타고 유명한 관광지도 다녔고 유명한 음식점에 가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다. 즐거운 하루하루였다. 가는 데마다 내 또래의 아이들이 많았고 가족끼리 공원에서 바비큐를 해먹는 모습이 많았다. 참 평화로워 보였다. 아빠는 여기처럼 평화로운 곳에서 살고 싶다고 했다. 며칠 동안 관광을 해보니 여기의 문화를 조금 알 것 같고 아빠의 생각처럼 나도 여기에 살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엄마, 아빠, 내가 바쁘지만 않으면 호주 사람들처럼 여유 있고 평화롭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았다. 하지만 서울에 돌아가면 다시 경쟁을 해야 하니까 그런 마음은 접어야 한다. 아빠는 호주에 와서 내가 호주 친구들이 없고 집안에서 공부만 한 것이 안쓰러운지 호주에 대해 많이 보고 친구들을 사귀라고 자전거와 럭비공을 사주었다. 오늘은 주말이라서 아빠와 럭비공을 가지고 엄마는 바베큐 해먹을 소시지를 가지고 집 근처의 공원에 갔다.
걸어서 삼십 분 거리에 가까운 곳이었지만 호주 와서 처음이었다. 공원에 가니까 호주 아이들 여러 명이 럭비를 하고 있었다.
아빠는 나도 끼어서 하라고 했지만 수업 시간 이외에 여기 아이들과 놀았던 적이 없어서 그냥 아빠랑 놀자고 했는데 럭비를 하고 있는 친구 중에 한 명이 내 이름을 불렀다. 지난번 비행기에서 본 영수였다.
철수 초등학교 십팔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에라이대왕님.
천국 이야기 방 칠백칠십칠 번 영혼 영수는 나와서 이야기를 시작해라.
에라이대왕님, 저는 영수입니다. 초등학교 십팔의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친구들과 헤어진 지 팔 개월이 지났다. 처음 호주에 왔을 때에는 서울 친구들이 매일 보고 싶었지만 지금은 호주에도 친한 친구들이 생겨 미안하지만 서울 친구들 생각이 예전 같지는 않다.
호주 선생님과 친구들의 도움으로 이제는 학교 수업도 너무 익숙하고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다. 서울에서처럼 여기에서도 난 이야기를 재미있게 하는 아이로 소문이 났다. 비록 영어는 잘 못하지만 나의 생각과 감정을 이야기에 최대한 표현하려고 하니까 선생님과 아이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다.
그래서 선생님은 수업 시간에 나에게 많은 질문을 해주고 친구들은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에 내 주위에 많이 모였다. 그래서 그런지 집에 와서 한 두 시간 다음날 수업할 영어로 된 책을 읽는 것 외에 서울에서처럼 단어나 문법 공부를 안 해도 난 지금 영어로 내 의견을 충분히 표현할 정도는 된 것 같다.
호주에 처음 왔을 때에는 나와 다른 모습, 다른 언어를 쓰는 여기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것조차도 두려웠는데 지금은 내가 먼저 선생님께 질문을 하고 호주 친구들에게 다가간다. 이제 영어 말하기는 자신이 있다. 어떻게 이렇게 내가 발전할 수 있었을까? 서울에서는 무작정 영어 성적을 위해 열심히 했지만 지금은 영어를 배워야 하겠다는 욕구보다 다른 친구들 같이 수업에 참여하고 친구들과 재미있게 어울리고 싶은 욕망이 커서 그런 것 같다. 그래서 단어와 문법을 머리에 무조건 넣는 공부가 아닌 상황에 대한 문장을 머리에 넣은 것 같다. 어떤 상황이 되었을 때 머리에서 단어와 문법을 생각해서 대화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이 되면 저절로 말이 나온다.
그러려면 이런 상황을 많이 만들어야 하는데 나도 노력을 했지만 엄마 아빠의 도움이 컸다. 엄마는 다음날 수업할 내용을 나와 대화를 하면서 머리에 그릴 수 있게 해주고 저녁 여섯 시까지 친구들과 노는 것은 물론 친구 집에 가서 자는 것까지 허락해 주었다.
또 아빠는 주말에 퍼스에서 유명한 곳을 데리고 가면서 여기의 문화를 이해시켜 주었다. 주말에는 항상 공원에 가서 바베큐 파티를 하는데 난 주말마다 여기 아이들과 럭비를 하기 위해 주말 럭비 학교에 가입했다. 이렇게 우리 가족들은 적극적으로 호주 생활에 적응하려고 노력했다. 이렇게 노력하다 보니 자연히 영어가 는 것 같다. 오늘은 일요일, 공원에서 친구들과 럭비를 하는 날이다. 학교 친구가 아닌 동네의 다른 친구들도 사귈 수 있는 좋은 기회다. 내가 많이 활달한 것을 보고 선생님이 나에게 반장을 시켜주었다.
반장이 되니까 친구들과 영어로 대화도 많이 하고 친해질 수 있어 일석이조다. 오늘도 다른 날처럼 열심히 럭비를 하는데 공원 입구 쪽에서 아빠랑 럭비를 하는 내 또래의 친구가 있었다. 한국 아이인 것 같아 쉬는 시간에 반가운 마음에 달려갔는데 지난번 비행기에서 본 철수였다. 너무나 반가웠다.
영수 초등학교 십팔 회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에라이 대왕님.
에라이대왕이다. 아주 잘 들었다. 철수와 영수, 그리고 저승사자는 수고가 많았다. 이 동영상을 본 인간들에게 에라이대왕이 질문 하나 하겠소. 여러분은 이 동영상의 철수였소? 영수였소? 아직 살아보지 않았거나 다시 태어난다면 철수로 살고 싶소? 영수로 살고 싶소? 그 선택은 오로지 여러분 자신의 몫입니다. 저승사자 박선생과 여러분, 철수와 영수의 이백구십구 개 이야기 중 마흔다섯 번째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